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행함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. 집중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인간의 관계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누구나 한 가지만 잘하면 모든 분야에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 오리는 물 위에서 헤엄만 잘 치면 되고요. 다람쥐는 나무만 잘 타면 되고요. 독수리는 하늘에서 잘 날면 됩니다. 토끼는 뛰는 것만 잘하면 되지요. 우리 믿음의 성도는 기도만 열심히 하면 되고요. 열심히 말씀만 보면 되고요. 열심히 우리는 나가서 복음을 전도하는 것이, 그것이 우리가 기독교고 그것이 우리가 성도의 할 삶이라는 것을 그렇게 하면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이 관계심이에요. 이것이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. 아인슈타인이 위대한 그 물리학자가 된 것은 평생 물리학 공부하고 집중했기 때문입니다. 오직 한 개, 오직 그것만, 모든 것을 올인했기 때문에. 바이올리니스트 하면 베레네우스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런 하루에 정말 잠잘 쉬는 시간을 빼놓고 그런 손가락을 너무나도 열심히 움직이고 움직이나니까 그 작곡가가 그 작사 작곡을 한 것을 보고서 너무나도 이해하기가 쉽더라. 그리고 그 곡만 보면 손이 자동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는 그렇게 쉽게 연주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. 이들은 모두 자기 분야의 기본적인 기술을 확실하게 배웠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그 기술이 제2의 믿음의 성품이 되어야 합니다. 성공의 그 신비가 위대한 음악의 감성적인 그런 자질을 갖추게 했다는 것이죠. 하나님은 쓸모없는 사람을 절대로 세상에 보내지 아니하셨습니다. 우리는 버림받아서, 우리는 부름받아서 나선 이 몸임들입니다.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이에요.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소명은 우리들이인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. 부디 현자리에서 사명을 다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